지금 이 시간에는 상상의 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오늘의 상상이 바로 내일의 현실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달걀이 먼저일까요? 닭이 먼저일까요? 씨앗이 먼저일까요? 나무가 먼저일까요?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시작이 있어야 끝이 있는 것입니다. 달걀이 있고 씨앗이 있기 때문에 닭이 있고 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나의 정신세계에 무언가를 심어야 나의 현실 세계에 뭔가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화가는 그림을 자신의 정신세계에서 먼저 그립니다. 그리고 현실 세계에서 눈에 보이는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나의 삶에서 무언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나의 정신세계에 상상이라는 씨앗을 심으십시오. 현실이라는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책을 쓰기 전에 먼저 책을 손에 잡고 있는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짜릿함을 느낍니다. 마치 지금 그 책이 이미 출간이 되어 내 앞에 있다는 느낌은 나로 하여금 어떤 강한 열정과 확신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책을 쓰는 데 필요한 정보와 아이디어를 그 어디에선가 얻게 됩니다. 그리고 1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나는 정말로 내가 쓴 책을 손에 잡고 기뻐합니다. 내가 상상한 그것과 똑같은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어떤 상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가족 그림은 어떻습니까? 직업적 그림은 어떻습니까? 또 관계 그림은 어떻습니까? 내가 상상함으로 그리는 내적 그림은 실제 삶으로 나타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내가 어떤 상상을 하느냐에 따라 실제 나는 달라집니다. 젊고 활기찬 그림으로 채우면 실제 나의 몸은 젊고 활기차게 됩니다. 성공하고 부유한 그림으로 채우면 실제 나의 삶은 성공하고 부유하게 됩니다. 오늘 내가 상상으로 그리는 그 내적 그림은 내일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상상의 그림은 더 강렬하고 더 구체적으로 그릴 때 현실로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수년 동안 한 지방 도시에 살았습니다. 살고 있던 곳 근처에 있는 개천길에서 조깅을 하곤 했습니다. 하수구와 연결이 되어 있는지 냄새가 나는 때도 있었습니다. 나는 그 개천 곁을 달릴 때면 그곳이 바로 내가 오랫동안 살던 독일 뮌헨의 이자르 강이라고 상상을 했습니다. 산책을 할 때면 나는 안경을 쓰지 않고 약간 흐린 초점으로 걸으면서 내가 이자르 강가를 걷고 있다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그곳의 나무가 흔들리는 모습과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와 강이 흐르면서 내는 물결을 상상했습니다. 그러다가 딱 한 번 나는 그곳이 파리의 세느강이라고 상상했습니다. 저 멀리 에펠탑이 보이고 세느강이 흐르고 강에는 유람선이 떠있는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수년이 흘러 나는 이자르 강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수년간 그 곁을 거닐고 또 거닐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갑자기 파리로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느강 곁에 길을 걸어갔습니다. 나는 내가 세느 강가에 있는 모습을 상상했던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내가 상상했다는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딱 한 번 한 상상이 딱 한 번의 현실로 나타난 그 현장을 경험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제대로 상상하지 않는 것일까요? 너무 쉬운 일이어서 그럴까요? 세계적인 부자들은 먼저 자신의 부를 상상합니다. 세계적인 기업인들은 먼저 자신의 성공한 기업을 상상합니다. 세계적인 예술가들은 먼저 자신의 예술 작품을 상상합니다. 세계적인 음악가들은 먼저 자신의 음악 작품을 상상합니다. 세계 발명가들은 먼저 자신의 발명품을 상상합니다. 우리 모두 끊임없이 상상을 합니다. 그런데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그렇지 못할까요? 그 차이는 어떤 상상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상상을 꼭 붙잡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은 매 순간 상상을 하고 하루 종일 상상을 합니다. 그 수많은 상상들이 현실이 되게 하는 것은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상상이 떠오를 때 그것이 나의 삶에 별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라면 그저 머릿속에서 떠올랐다가 사라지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십시오. 그러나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의 삶에 도움이 되는 상상이라면 그것을 붙잡도록 하십시오. 특히 그 상상을 글로 남기는 것은 그 상상을 붙잡아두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글을 쓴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정신의 세계에서 보이는 현실의 세계로 어떤 것을 옮겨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상상 속에서 나의 우주를 온갖 진귀한 보물로 가득 찬 곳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내가 좋아하는 빛나고 아름다운 보석들은 길거리의 동글맹이처럼 땅에 가득합니다. 실제 보석을 가지려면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러나 상상의 세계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한 것은 나의 상상력뿐입니다. 나의 상상력으로 보이지 않는 나의 세상을 넓혀가십시오. 땅이 넓어야 수확을 많이 할 것이고 수확을 잘 하려면 농사를 잘 지어야 할 것입니다. 평소에 어떤 상상을 하고 있는지를 의식하십시오. 정원을 잘 돌보지 않으면 잡초가 무성해지게 됩니다. 자신이 상상하는 바를 의식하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두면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들도 함께 상상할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지 않는 삶의 현상들을 경험하는 것은 그 때문입니다. 당신이 정말로 원하지 않았던 부정과 불신과 욕심과 이기심과 의심과 두려움의 잡초가 무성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나의 상상력을 잘 관리하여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그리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나의 현실 세계를 행복과 기쁨과 풍요와 건강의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한 잘 관리된 정원이 될 것입니다. 둘째로 탁월한 상상이 탁월한 실현을 만든다는 내용입니다. 나의 무한한 우주를 나의 보물창고라고 신나는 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든 보물들은 나만의 것이며 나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 보물창고에서 그 보물들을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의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상상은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내가 원하는 것을 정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그려서 나의 보물창고에 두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이미 나의 우주에 존재하는 것이 됩니다. 내가 상상을 하면 그 상상한 것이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어떤 방식으로 나를 향해 끌려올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상상으로 무엇을 끌어당겼는지 한번 볼까요? 음악가는 아름다운 음악을 상상했고 상상한 멜로디가 그 음악가에게 끌려왔습니다. 시인은 멋진 시를 상상했고 상상한 시가 그 시인에게 끌려왔습니다. 미술가는 훌륭한 그림을 상상했고 상상한 그림이 그 미술가에게 끌려왔습니다. 자, 상상한 것들이 그들에게 끌려왔다면 나에게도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탁월한 그 무엇을 이루는 사람들을 구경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젠가 나에게도 하면서 그 무엇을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열고 마음껏 상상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나의 삶 속으로 끌어당기십시오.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위대한 인물들은 모두 상상력이 뛰어났습니다. 위대한 인물들과 보통 사람들의 차이는 1%뿐입니다. 99%는 똑같습니다. 탁월한 인물들은 모두가 탁월한 것을 상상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보통의 것들을 상상했습니다. 탁월한 사람들은 탁월한 것을 상상함으로 우주의 지식과 지혜와 모든 정보와 아이디어를 끌어당겼습니다. 그리고 탁월함을 이루었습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을 상상하지 마십시오. 탁월하고 위대하고 훌륭한 그 무엇을 상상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사는 세상은 탁월하고 위대하고 훌륭한 그 무엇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내가 상상을 한다는 것은 나는 상상을 통해 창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조란 없는 것을 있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나의 우주 속에 이미 있지만 아직 현실 세계에 나타나지 않은 것을 끌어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창조입니다. 무엇을 창조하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상상한 것을 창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언제부터인가 책을 쓰는 것에 대한 비전을 가졌습니다. 아직 나의 책이 한 권도 없었을 때 책을 쓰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서 상상을 했습니다. 눈을 감고 내가 쓴 책을 시각화했습니다. 제목은 또렷이 볼 수 없었지만 표지에 쓰인 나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그 책을 손에 잡는 듯 그려서 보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자 정말 기뻤고 행복했습니다. 지금까지 30여 권에 달하는 나의 책이 나오기 전에는 나는 꼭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 과정을 거친 책들은 마치 수면 아래에서 물의 부력으로 인해서 공이 떠오르듯 출간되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은 것은 절대로 상상하지 마십시오. 불길한 장면도 상상하지 말고 불행한 사건도 상상하지 마십시오. 그런 것도 창조하게 됩니다. 그런 장면들은 강한 느낌을 동반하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힘도 강해집니다. 의지적으로 나의 상상의 세계에서 그런 그림들을 지워버리십시오. 그 그림들을 지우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행복한 장면의 그림을 그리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그 장면을 생생한 현실처럼 강렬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상상하도록 하십시오. 상상의 힘이 약하면 끌려오는 힘도 약합니다. 상상의 힘이 강하면 끌려오는 힘도 강하게 됩니다. 병이 치유되기를 원하십니까? 병이 치유되어 건강하게 된 나의 몸을 상상하십시오. 풍요롭기를 원하십니까? 풍요롭게 살고 있는 나의 모습을 상상하십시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행복하게 살고 있는 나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훌륭한 업적을 이루는 성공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그런 성공적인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십시오. 내가 건강하고 풍요하고 행복하고 성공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풍요하고 행복하고 성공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그 모든 것을 누릴 권리와 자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상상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습관적으로 스스로에 대해 상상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됩니다. 습관적으로 나의 상상 속에서 본 나의 모습이 실제로 되는 것입니다. 나의 습관이 된 상상의 틀을 인식하십시오. 항상 실패한 모습이나 병들고 지친 모습이나 궁핍한 모습을 상상하지는 않습니까? 의도된 상상을 통해서 나는 내가 원하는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에서 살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삶에 대한 상상을 의도적으로 하십시오. 더 자주, 더 강렬하게 상상하십시오. 내가 원하는 것이 삶에 나타나는 것은 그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내가 상상한 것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는 이성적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저 내가 상상한 그것이 이루어진 것만을 상상하도록 하십시오. 나의 이성은 나의 상상을 따라가지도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나의 이성을 뛰어넘을 뿐 아니라 그야말로 무한 능력의 나의 우주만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그저 나는 그 결과만을 상상하면서 그 상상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즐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잠재의식은 무한 지성과 협력하여 나의 이성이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 모든 것을 실현시켜 나갈 것입니다. 나의 상상의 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마음껏 상상하도록 하십시오. 셋째로, 상상과 잠재의식은 기막힌 방법으로 협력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이보다 더 강력한 힘이 있을까요? 아니, 이 세상의 모든 힘은 어디에서 시작이 되는 것일까요? 하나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당신 속에 있는 힘입니다. 바로 나의 잠재의식 속에는 기적 같은 힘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굉장한 비밀이기 때문에 감히 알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그 무언가 굉장한 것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엉뚱한 곳에서 찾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부의 우주에 무엇이 있는지 보려 하지 않고 외부에서 자꾸 무언가를 찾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어리석음이겠지요. 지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어리석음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자신 안에 힘을 찾은 지혜로운 사람들은 모두가 부를 이루고 성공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의 마법 같은 우리만의 우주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그 우주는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중요한 협력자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잠재의식입니다. 나는 나의 잠재의식이라는 협력자를 지금까지 의식하지 못하고 있었을런지도 모릅니다. 내가 의식하지 못하고 있을 뿐 잠을 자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나를 도와주고 있는 충실하고 완벽한 협력자입니다. 잠재의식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무슨 일을 밤낮없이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도 잠재의식은 나를 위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잠을 자는 사이에도 나의 심장이 뛰고 피가 흐르고 또 흐르게 합니다. 낮 동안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각종 스트레스를 풀어줍니다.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고 불필요한 세포는 사라지게 합니다. 내가 깨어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를 위해 일을 합니다. 내가 음식을 입에 넣고 씹을 때 침이 나와서 잘 씹을 수 있고 잘 소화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모든 음식이 몸속에서 소화되고 배설되는 것도 모두 잠재의식이 하는 일입니다. 모기가 나의 피를 빨려고 할 때 그것을 치우기 위해 손이 재빨리 그곳을 향하는 것도, 내가 걸어갈 때 모든 뼈와 근육이 자동으로 움직이는 것도 모두가 잠재의식이 하는 일입니다. 즉, 내가 살아있을 수 있는 것은 바로 나의 잠재의식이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잠재의식은 나의 몸에 대해서뿐 협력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내가 상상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모든 방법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잠재의식과 상상이 협력하면 못 해낼 것이 없습니다. 단, 나는 바람을 가질 때 그것이 이루어짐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즉, 잠재의식에 대한 신뢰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마 그것이 되겠어? 라는 의문을 품지 말고 그저 나의 잠재의식을 믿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상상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나의 잠재의식은 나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독일에서 학위를 마치고 귀국하자마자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시작을 하고 보니 자동차가 필요했습니다. 전국 여러 도시를 다니며 강의를 할 경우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내가 타기에 너무 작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품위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었으면 했습니다. 물론 가격도 내가 지불할 수 있는 정도여야 했습니다. 인터넷에서 자동차를 찾아보았습니다. 은색의 중형 자동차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 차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그 차가 어떤 차인지 가격이 얼마인지 몰랐지만 나는 그 차를 가지는 상상을 시작했습니다. 그 차의 문을 여는 상상과 운전석에 앉는 상상을 했습니다. 폭신한 좌석의 느낌에 가슴이 설레었습니다. 핸들을 잡는 상상을 했습니다.
드디어 차를 갖게 되었구나 하면서 기뻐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는 어떤 차를 원하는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문득 한 자동차를 추천받았는데 바로 내가 상상한 것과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가격도 바로 내가 상상한 그 액수였습니다. 그 차를 사게 되었고 그 차를 진짜로 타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만약 내가 잠재의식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바라는 것을 상상하게 되면 내 속에 든 무한한 힘과 에너지와 지혜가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초조해 마십시오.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도 고민하지 마십시오. 나는 알지 못해도 나의 잠재의식은 모든 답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가능한 범위를 넘어서지 못합니다. 그러나 잠재의식은 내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이 있습니다. 그저 즐거운 상상과 함께 그것이 현실이 되기를 기다리기만 하십시오. 나의 이성은 나와 끊임없이 토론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를 나의 이성이 그어놓은 선 바깥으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나의 잠재의식은 절대로 나와 토론하지 않습니다. 나의 무한한 상상의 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인정하며 존중합니다. 내가 부정적인 것을 상상하면 그것을 이룹니다. 내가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것을 상상하면 그것 역시 이루게 됩니다. 내가 상상하는 것을 성실하게 이루어줍니다. 내가 더 열정적으로 더 강렬하게 상상을 하면 더욱더 빨리 확실하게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나는 늘 내가 상상하는 것을 삶 속에 끌어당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의식의 문을 활짝 열고 잠재의식과 유연한 협력을 하게 되면 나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모두 이루면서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부와 건강과 성공을 이룰 수 있을 뿐 아니라 나의 삶 전체에 행복과 기쁨과 평화가 가득 흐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삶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의 의식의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자신의 잠재의식과 협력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불행과 슬픔과 혼란이 삶 전체에 흐르게 되고 빈곤과 질병과 실패를 경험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의식의 문을 열고 잠재의식과 손을 잡으면 나는 충만한 삶을 이루며 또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나의 몸과 의식을 고요히 하도록 하십시오. 그래야 나의 잠재의식이 나의 의식의 방해를 받지 않고 잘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상황이나 상태를 내적 그림으로 시각화하십시오. 될 수 있으면 나의 모든 감각을 동원하여 생생하게 그리도록 하십시오. 나의 상상 속의 그림이 마치 실제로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그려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으십시오. 그 순간부터 나의 잠재의식은 내가 원하는 그 그림을 이루기 위해서 밤낮 없이 일을 할 것입니다. 상상의 힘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상상의 그림을 마음껏 그리십시오. 머지않아 그 그림을 나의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둘째, 내가 원하는 것을 상상하면 내가 상상한 그것이 나의 현실의 벽을 뚫기 시작합니다. 셋째, 상상 속 그림은 마치 진짜 그림처럼 또렷이 그리도록 하십시오. 상상이 현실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